오늘도 본캐 강장 슛 백팔 삼 카로 진행했습니다. 일 카와 삼 카가 육십억 차이나는 매물 구매. 처음 두 개는 원트만에 붙어줬네요. 근데 이 스콜스가 말썽입니다. 보통 손해면 그냥 버려야 되는데 오기가 생겨서 못 버리고 끝까지 했네요. 결국 구트만에 붙었네요. 개손해. 계속 가보겠습니다. 재료는 백삼은 팔천오백만에 샀고 백오는 이억에 샀습니다. 확률은 이 카 오십팔 퍼센트, 삼 카 사십이 퍼센트. 마지막은 원트로 끝났네요. 판매 비용 육백삼억, 구매 비용 삼백억, 재료비 이백팔십억, 총 이십삼억 이득. 스콜스 억가 미쳤다.